다음 4위를 했던 세븐하이 포커 플레이어죠. 그를 표현할 수 있는 말은 반전 매력의 상남자.
형, 이거 얘기 완전 다른 얘기잖아요. 나 감당돼요? 만들어가지고 무조건 깨부실 거예요, 이거.
눈이 막 이렇게 되시더라고요.
처음에는 플레이어들이 약간 꺼리는 아우 쟤 좀 이상한데? 라고 하면서 꺼리는 플레이어였는데 점점 갈수록 마지막에 갈수록 평가가 좋아지죠. 그 부분도 사이다였죠. 형규에게
근데 그건 왜 그렇게 정한 거야? 왜 맨날 형균이 1등이야? 소위 이유가 있어?
저도 어제 패스 받아가지고 그냥 네. 큰 이유 없이.
오케이.
결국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죠. 정형규가 우승한 꼴은 못 보겠다 해서 소희를 1등으로 올리면서 이제 마지막 산화를 하죠. 이 프로그램에서 느낄 수 있었던 마지막 사이다 한 잔이 아니었나. 그래서 지력은 7점, 정치력과 매력은 각각 6점. 아무래도 껄끄러운 캐릭터였던 시간이 꽤 길었으니까요. 그리고 담력과 열정은 8.9점 해서 총합은 36점입니다.